자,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승리합시다. 자, 예수님의 제자로 헌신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결심과 새로운 각오가 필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 우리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삶의 가치관, 새로운 태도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런 기대와는 달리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옛 습관, 예전의 삶의 방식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아직까지는 버리지 못하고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버려야 할 옛 습관, 무엇이 있었을까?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제자들이라면 예수님을 따른다면 버려야 할 것들, 옛 습관 중에 오늘 말씀 보니까 첫 번째 뭐가 있었냐면 분노함과 공격적인 성향이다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분노함과 공격적인 성향. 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기로 작정합니다. 근데 당시에 갈릴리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면 어디를 지나 통과해야 됐냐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게 돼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 안 하고 갈 수도 있지만 정말 두 배, 세 배로 멀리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가려면, 예루살렘 올라가려면, 갈릴리에서 가려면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길이 훨씬 더 짧게 갈 수 있는 길이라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주무시고 가셔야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준비하고 숙소를 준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먼저, 제자 중에 몇 명을 먼저 보내셨어요. 자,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들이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대인인 것을 알아보고 그 제자들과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당신들 유대인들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과거에서부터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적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종하지 않더라. 요한복음에도 나오죠. 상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일행을 유대인인 것을 알아차리고 배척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야고보와 요한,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아, 우리를 이렇게 응대해? 아, 예수님을 배척해? 우리 스승이신 예수님? 우리 이렇게 대해?
그리고 이렇게 당하고 나서 제자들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분노합니다. 그리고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 마을을 심판합시다. 주여. 이렇게 속마음을 예수님께 숨김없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인들에 의해서 자기들과 자기 스승의 명예가 떨어졌네요. 실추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분노. 어떻게 우리 이렇게 대할 수가 있어? 분노를 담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을 어떻게 하십니까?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요청 단호하게 거절하시죠. 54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54절부터 자, 54절 55절 읽겠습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어떻게 하셨어요? 꾸짖으시고 꾸짖으시고. 주님, 저들 우리를 저렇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전 나쁜 놈들 그냥 불 내려가지고 이제 멸망시켜버립시다. 주님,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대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잠시 머물렀다 가겠다는데 어떻게 우리를 저렇게 박대합니까? 우리를 저렇게 본체만치 않은 것뿐만 아니라 배척하더니 그냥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셔가지고 저것들 그냥 다 태워버립시다 가지고 이랬단 말이죠. 예전에 분노, 공격적인 성향, 제자가 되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거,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보면 막 화가 나고 저것들 가만 놔두지 않고 내가 다 안 갚으면 해주겠어 했던 그런 마음들 그대로 예수님 앞에서 드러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제자들을 보시고 뭐라고 하셨다고요? 꾸짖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러한 제자들의 분노, 이런 것들은 뭐냐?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전하십니까? 섬김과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을 반대하고 거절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사랑으로 전해야 했던 것이죠. 적대적인 사람과 적대적인 사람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 제자라면, 그런 환경 속에서도 제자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들의 성품과 인내, 그리고 관용을 통해서, 넓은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냈어야 했던 겁니다. 제자니까 제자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 세상 사람들과 관계에서 아니 뭐 미쳤다고 우리가 뭐 다 당하고 그러고 참고 그럽니까?
우리가 뭐라고요? 이게 다 예수님을 위한 것이고 우리 삶을 통해서 복음을 어떻게든 전해보려고 우리가 참고 세상에 대해서 인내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좀 손해를 본다 해도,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좀 손해를 본다 해도 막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대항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안 가리려고 그러는 것이죠. 사람들은 사실 여러분 복음을 듣고 복음이 아 진리다, 그래서 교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진리를 말씀하시네 당신. 내가 진리를 좀 더 듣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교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교회 나옵니까? 자기가 상대했던 사람이 좋은 사람인데, 정말 대단한 좋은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니는 교회에 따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어떻게 옵니까? 아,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 대단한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내가 더 듣고 싶소. 그리고 교회 나오고 따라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예요. 자기가 상대했던 사람이 야, 저 사람 참 좋아. 어쩜 저렇게. 근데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따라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가만히만 있어도 사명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자체가 사명자예요. 무슨 선교사처럼 무슨 특별한 사명을 막 기도하는 가운데 막 탁 받아가지고 그래서 사명자가 아니라, 우리는 가만히만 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만 가지고 있어도 사명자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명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내가 입을 열어서 한 번도 전한 적이 없는데요? 아닙니다. 우리 삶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명, 우리 삶 자체가 말이죠. 가만히만 있어도 여러분, 사는 모습만 보여줘도 이게 사명이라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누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그리스도인. 누구를 따르는 자들이냐? 주님을 따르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의 정체성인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 앞에 따라 나오는 그리스도, 그 앞에 먼저 붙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억울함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냥 다짜고짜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대들고 분노를 그대로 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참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뭐 미쳤다고 그래요 우리가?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인 우리 앞에 붙어있는 누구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든 관용과 너그러움, 관용과 너그러움으로 오늘 제자들 그대로 옛 습관 가지고 있었던 분노, 공격적인 성향이 아니라 이걸 꺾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좀 손해본다 할지라도, 좀 억울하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 때문에 관용과 너그러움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영광 올려 드리는 것이죠. 자, 오늘 또 그리고 두 번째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분명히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선순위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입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로 살려면 삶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정확하게 정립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선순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후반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행하시는 도상에서 어떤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기에 앞서 뭘 한다고 합니까? 아, 아버지의 장례가 났는데요. 장례를 먼저 치르고 나서 제가 나중에 그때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예수님 따라가는 거 제가 장례를 먼저 치르고 나서 집안일을 먼저 하고 나서 그리고 따를게요. 이러면서 예수님을 따르지 않더라, 그런 얘기예요. 자, 어떻게 보면은 아, 인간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그리고 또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부모를 공경하겠다는 것인데, 그럼 십계명 중에도 나오는 중요한 계명이기 때문에 아, 그걸 먼저 해야 되죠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물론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을 가벼이 여기시라, 가벼이 여기라 하는 말씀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다만 삶의 우선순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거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 사람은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사실은 부모 공경, 십계명보다 더 위에, 더 우선순위에 있었던 것인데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중요한 것, 이 중요한 것보다도 자기의 가족관계, 자기가 해야 될 일, 자기 땅에서의 일, 이런 것들을 먼저 우선순위에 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를, 지금 아주 정말 절호의 찬스예요. 예수님을 따를 아주 좋은 이 시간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그리고 자기의 개인적인 가정의 일 때문에 그 중요한 일을 저버렸다는 것이죠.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요 왕이신데, 그런데 자기의 사사로운 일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늦췄다, 늦추겠다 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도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은 가정 물론 중요합니다. 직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사실은 근본적으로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제자로 부르시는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간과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변명을 버리고 주님의 부르심에 최우선순위에 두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답게 그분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것, 또 헌신하는 것 최우선 과제로 여기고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삼아 새로운 방식으로 살기로 결단한 우리, 제자인 우리지만은 과거로부터 가지고 있었던 옛날 성품이 그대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처럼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를 대하는 제자들처럼 분노하고 미움을 먼저 드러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것에 대해서 버럭 화부터 먼저 낼 수도 있고, 내가 입은 손해에 대해서 너무 인색하게 따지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을 할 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살아가실 때 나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나는 이름도 있고 누구의 아버지, 누구의 어머니 또는 이렇게 살아가는 이런 방식도 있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임을 오늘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의식을 안 하고 우리 성품이 정말 원래부터 이렇게 참 좋아가지고 자연적으로 여러분 나의 성품이 그대로 나온다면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옛날의 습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면 나는 틀려먹었어. 나의 성품은 온유하지 않아서 또 이렇게 나와. 그럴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나오는 대로 나는 아이 관도 난 포기할래. 그래서 나온다고 해서 나오는 대로 다 말하고 나오는 대로 다 버럭 화를 내고 나오는 대로 다 그러지 말고 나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다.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 생각을 오늘 의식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행동 가운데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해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말로 한 복음을 듣고 깨달아서 교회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온유함을 보고 교회로 따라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잊지 마십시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옛 모습이 있다면 조금씩 차차 하나둘 제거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 자식이 나를 닮았다면, 특히 나의 괜찮은 점이 있는데 그걸 닮았다면 참 흐뭇한 일입니다. 아, 역시 내 자식이구나, 내 아들이구나, 내 딸이구나, 나의 좋은 점을 닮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흐뭇하죠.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께서 자녀로 생각하시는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버지의 좋은 성품을 닮아 있다면 누가 가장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흐뭇해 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 중에 여러분, 오늘 하루 중에 결론은, 최종 결론은 이겁니다. 그냥 바쁘게만 살지 마시고 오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적어도 하나쯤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일들이, 드러내는 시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다 일을 끝내고 이제 뭐 굳이 뭐 일기를 쓰지 않지만 일기라도 쓴다면, 아, 적을 거리. 난 오늘 그리스도를 드러냈어. 난 이런 상황 가운데 나는 그리스도를 드러냈어. 그리스도를 드러냈어. 하는 이런 좋은 성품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의 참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저희들의 본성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오늘 제자들, 저희들의 자기들한테 이렇게 대했다고 분노하면서 저희들을 한번 멸망시킬까 했던 사마리아인에 대한 적대감을 그대로 드러냈던 제자들처럼 지금 저희들 오늘 손해봤다고 해서, 좀 기분 나쁘다고 해서 그대로 앙갚음하고 분노하고 그리고 적대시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인내, 그리고 사랑, 용서, 관용이라는 것을 오늘도 알고 관용의 하루, 용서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마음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에 작은 거, 정말 작은 거 그거 하나 때문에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인색하거나 또 분노하거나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구원받은 자답게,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스케일 크게, 배포 크게, 넓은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 때문에 바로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임을 알고 오늘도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오늘 원근각지 흩어져 있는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 지켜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육신의 건강 지켜주옵시고, 마음의 건강 지켜주셔서 마음이 어둡거나 우울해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밝아지게 하옵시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어야 될 줄 압니다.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고 오늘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승리하는 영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